아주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라고 생각이 들 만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더니 병이 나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12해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숫자 12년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이 병을 앓고 있었다, 오랜 세월 동안 고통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질병을 가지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져서 낫게 되었다는 조금 독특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여인이 앓았던 혈루증이 어떤 병이냐면 하혈하는 병인데, 이 병에 대해서 구약성경 레위기에는 그 병은 부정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정하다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모든 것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혈루증을 앓고 있는 사람은 사람과의 접촉을 할 수 없고 가족을 만날 수도 없고 마을 안에 들어올 수도 없고 쉽게 말하면 교회 안에도 들어올 수 없는, 시장 안에도 갈 수 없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단절된 병을 이 혈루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은 몸도 아프고 힘들었는데 사람과의 관계마저 단절되니까 굉장히 외롭고 고독했을 겁니다. 내가 아프면 누가 와서 돌봐주고 괜찮니? 라고 병문안이라도 오면 그나마 조금 위로가 되는데, 혼자 고독하게 갇혀서 병으로 힘든, 그야말로 몸도 마음도 고통스러운 여인이 이 여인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몸과 마음만 아팠을까요? 성경을 읽어서 알다시피 많은 의사들에게 치료를 받았는데 괴로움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이 혈루증을 치료하는 방법이 뭐가 있었냐면 마늘이나 식물 같은 것들을 포도주에 섞어서 마시게 하거나 아니면 갑자기 깜짝 놀라키게 해서 병을 치유하는 방법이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검증되지 않는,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이 여인이 치료를 받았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의사들에게 사기를 당한 겁니다. 이 의사 만나고 저 의사 만났는데 모두 다 사기를 당한 거죠. 물론 잘 고칠 만한 정직한 의사도 있었겠지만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그 어떤 의사의 치료 방법도 이 여인을 치유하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종합해보면 이 여인은 몸도 고통스러웠고 관계가 단절돼서 마음도 고통스러웠고 의사들에게 사기당해서 모든 것도 허비당하는 그야말로 아주 총체적 난국의 고통스러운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다가갔고 병을 나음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예수님 앞에 이 여인만 다가갔을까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갔을 겁니다. 오늘 본문 앞에도 보면 뭐라고 기록하냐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치유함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서 내가 나음 받아야지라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 멀쩡한 사람들만 있었을까요? 아픈 사람들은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예수님 앞에 몰려온 사람들이 최소 5,000명은 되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뒤에 보면 예수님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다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 지금 모인 무리는 5,000명 이상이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아픈 사람이 몇 명이었을까? 대략 추측을 해보면, 상상을 해보면 100분의 1만 환자라고 생각했을 때 50명입니다. 그럼 그 50명이 가만히 있었을까? 예수님 나 좀 낫게 해주십시오 라고 소리치고 손 내밀고 옷 붙잡으려고 하고 머리카락이라도 만지려고 하고 아마 난리가 났을 겁니다. 이 여인뿐만 아니라 나머지의 아픈 사람들 역시 예수님 앞에 뛰어나가고 손 내밀고 소리쳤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단 한 사람만의 치유, 이 여인만 치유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여인이 어떻게 치유받을 수 있었을까? 물론 이 여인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사람들도 치료를 받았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이 이 여인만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 코로나 때문에 확진자 수가 2,000명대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치료받을 공간이 없어서 여기저기를 대여해서 심지어 호텔까지 대여해서 그곳에 자가격리를 하고 치료받기도 합니다. 코로나 이전에도 병원을 가보면 입원실이 깍깍 찼습니다. 병원 심방을 가봐도 그렇고요. 전화를 드려봐도 그렇고요. 병원에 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입원뿐만 아니라 간단한 진료를 받을 때도 예약 한번 하려고 하면 앞에 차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런 질병뿐만 아니라 병원에 가야 되는 질병뿐만 아니라 누구나 다 가벼운 질병도 가지고 있습니다. 디스크, 척추측만증, 심지어 비염, 이런 여러 가지의 질병들을 누구나 가지고 있을 뿐더러 육체적인 질병만이 아니라 마음의 질병도 오늘날 누구나 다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공황장애, 불안증, 우울증, 불면증, 이런 마음 안에 있는 질병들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오늘날은 가만히 보면 이 세상이 그냥 거대한 병원 같습니다. 누구나 다 가벼운 질병에서부터 큰 질병까지 가지고 있죠.
그런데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이 병을 치료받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만을 쓰진 않습니다. 양약을 먹기도 하고요, 한약을 먹기도 하고 침도 맞습니다. 이 병원도 가보고 저 병원도 가봅니다. 누구는 내 병이 낫는 데는 좋은 음식 먹는 게 최고야 라고 하기도 하고, 누구는 그냥 마음의 여유를 갖고 여행 가면 돼 라고 말하기도 하고, 누구는 그냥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괜찮아져, 누구는 돈을 많이 벌어서 가지고 있으면 좀 한결 편안해져 라고들 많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누구나 다 질병들을 가지고 있고 마음의 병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들을 치유받기 위해서 다들 각자만의 여러 가지 방법들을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병자들 역시 그렇지 않았을까요? 저 베데스다 연못가에 갔을 때 연못이 움직이면 그때 뛰어들어가면 병이 낫는다더라 라는 이 미신을 붙잡고 있었던 사람도 예수님 앞에 지금 나왔을 겁니다. 제사장한테 돈 좀 찔러주고 기도나 몇 번 받으면 병이 낫는다더라 라고 믿었던 사람도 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겁니다. 내가 그냥 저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 무리에 들어가면, 소위 말해서 요즘 말로 직분 받으면 내가 낫는다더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도 예수님 앞에 나왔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병자들, 이 무리들 역시 이 방법도 취해보고 저의 방법도 취해보고 모든 방법을 다 취해보다가, 예수라는 사람이 병 고치기도 하는데 우리 마을에 왔구나 하면서 다 달려들었다란 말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오직 예수님에게만 집중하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28절 말씀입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이 여인은 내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첫째, 내가 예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낫겠다. 옷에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학교에서 반에서 1등하는 친구들을 보면, 내가 저 친구 반만큼만 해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친구가 100점 맞는 것만큼도 아니고, 저 친구의 엄청난 뛰어난 지식만큼도 아니고, 그 친구의 반만이라도 나에게 주어지면 나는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물 한 모금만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은 물 한 모금이면 충분하다는 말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만 있어도 구원받겠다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가 충분한 필요와 만족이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내가 이것저것 다 걸쳐놓고 예수님 앞에 나왔다가 한번 만졌다가 나음 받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부터 나에게 모든 것이 주어진다라고 이 여인은 말합니다. 둘째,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구원함일러라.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병이 낫겠다라고 말하지 않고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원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즉 이것저것 다 내가 찾아가 보고 해보고 안 되면 그제서야 기도나 해볼 게 아니라 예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예수님만이 내 삶의 모든 걸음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믿음이 이 여인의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구원을 받음이러라, 구원을 받는다라고 할 때 이 여인의 헬라어 동사는 계속 반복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 만져서 구원받겠다라는 이 의지와 표현이 그냥 한순간의 호기심이나 한순간의 호기나 한순간의 감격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해서 예수님이면 내가 구원받겠다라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고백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단 한 번 내가 예배 때 은혜 받았다고 해서 아, 예수님 꽉 붙잡아야지, 그리고 그 다음 예배당을 나가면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늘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이라고 반복해서 묵상하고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여인의 믿음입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은 다른 방법들을 취해보고 이것저것 선택해보고 그러다 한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해서 나왔을지 모르겠지만 이 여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모든 것을 풀어주시는 구원자이다라는 것을 믿고 나왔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병 걸린 사람이 병원 가지 말고 예수님께 기도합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병 걸린 사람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치유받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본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이 여인처럼 내 안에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던 내 안에 상처, 내 안에 문제, 내가 계속해서 걸려 넘어지는 믿음의 쓴뿌리, 내 안에 펼쳐져 있는 여러 가지 고난, 고통, 이런 것들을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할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묵상하고 손 뻗으며 나아오고 있는가, 이것을 주님은 우리에게 확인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도 물론 많은 의사들에게 다가갔습니다. 많은 의사들에게 다가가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와왔죠. 그러나 오늘 이야기가 말씀하고자 하는 바는 어떤 것도 이 여인을 치유하지 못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이 여인을 낫게 했다, 구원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하나님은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 믿음의 도전을 주십니다. 첫 번째는 이 여인도 믿음을 참 지키기 쉽지 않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켰다라는 겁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구약에서 율법은 이 혈루증에 대해서 사람들과의 단절된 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만날 수 없고 가까이 갈 수가 없었죠. 이게 이 당시의 관습이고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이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관습을 깨뜨리고 그 당시에 모든 법을 깨뜨리고 주님 앞에 나왔다는 겁니다. 아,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나의 모습을 보고, 아니 저 병자가, 아니 저 죄인이 왜 여기에 왔지? 아, 하나님 앞에 천벌 받아가지고 병 걸린 사람이 어떻게 여기에 왔지? 라고 손가락질하면 어떻게 할까? 라는 두려움 속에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꾸역꾸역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냥 쉽게 예수님 앞에 나가야지 하고 나간 게 아니라 이 여인도 굉장히 어려운 노력과 도전 속에 이뤄낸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 내가 오랜만에 나가서 저 마을 저 사람 옆집 사람을 봤는데, 아, 옛날에는 나보다 더 못했는데, 아, 지금 더 잘 살고 성공했네? 스스로 드는 비교의식과 자괴감이 들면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고난 속에, 그런 고민 속에서 이 여인은 나왔다는 겁니다. 사회적으로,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여러 가지 압박감을 받으면서도 이 여인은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임을 믿고 그 믿음대로 손 내밀며 주님 앞에 나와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이 여인의 믿음 따라 예수님 앞에 믿음 지키기 참 쉽지 않은 이 현실을 살아가면서도 주님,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의 이 심리적인 압박감도 있고 당장 내 앞에 펼쳐진 문제도 있고 몸도 성치 않고 체력도 안 따라주고 이런 문제가 있지만 나도 주님 앞에 도전하며 노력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 주님, 지금 내 앞에, 지금 내 시간이, 지금 내 현실이요. 그러니까 조금 이따 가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 한 발 저기 한 발 걸쳐놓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주님 앞에 믿음 가지고 굳건히 손 내밀며 나아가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죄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과녁에서 벗어난 것을 죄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것을 믿음에 적용해 보면 믿음은 과녁을 향해서 날아가는 겁니다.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과녁을 향해서 열심히 열심히 날아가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바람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분다, 너무 거세게 분다, 그러면 아유 안 되겠다라고 멈추는 게 아니라 동쪽에서 서쪽으로 불면 그만큼의 오차 범위를 계산을 해서 던져가고 날아가고 시도해 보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비록 내 상황이 어렵다 할지라도, 코로나라는 이 시국이 어렵다 할지라도, 내가 점점 나태해진다 할지라도 주님, 예수님만 붙잡으면 내가 낫겠습니다. 예수님만 붙잡으면 내가 충분합니다. 라는 이 믿음으로 오늘 우리도 달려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로 이 여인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도전은 무엇이냐면, 이 여인은 예수님을 볼 줄 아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다라고 하는데, 이 옷자락이 무슨 옷이냐면, 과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믿는 백성들은 이런 옷을 만들어서 입어라 라고 민수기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세히는 지금 시간상 설명드릴 수도 없고, 그 옷을 입고 맨 끝단에 옷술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끝단에 옷술을 만든 이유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죄의 자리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 옷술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옷이 계속 지속되어 오다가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그 옷에 맨 앞에 천 처음과 맨 뒤에 천 끝에는 기도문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그 옷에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문이 다 작성되어 있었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기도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다 그 옷을 입었습니다. 그 옷을 입고 끝단에 옷술이 달려 있었죠. 결국 유대인인 예수님도 그 옷을 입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이 여인이 예수님의 그 옷자락 끝에 있는 옷술을 만졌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은 왜 하필 이 옷을 만졌을까? 예수님 낫게 해주십시오 라고 소리쳤으면 됐는데 왜 하필 옷을 만졌을까? 신발도 아니고 왜 하필 옷을 만졌을까? 그 이유는 구약성경 제일 끝에 있는 말라기서 4장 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말라기 4장 2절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 말씀은 메시아가 오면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서 너희가 다 회복함을 얻으리라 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춘다라는 이 말이 원래 히브리어로 무슨 뜻이냐면 그 날개들 안에 있는 치유라는 뜻입니다. 날개라는 것은 옷자락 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메시아가 오시는데 메시아의 옷자락에서부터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그냥 옷 붙잡았다, 바지가랑이 붙잡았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메시아의 옷자락으로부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옷을 붙잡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역시 우리의 이 믿음이라는 것이 그냥 덮어놓고 믿음, 믿음, 믿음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소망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 내 삶에 바라봐야 될 예수님의 모습이, 붙잡아야 될 예수님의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는 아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매일 말씀 묵상하고 교회에서 성경 공부하며 참여하고 또 주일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 말씀에 나온 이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내 삶에 무엇을 붙잡으라고 이야기하시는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볼 줄 아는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는 정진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라, 늘 말씀의 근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가라 라고 믿음의 도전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붙잡고 나아갔을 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결과는 무엇인가? 오늘 이 여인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이 여인의 병이 다 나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회복은 무엇이냐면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여인은 모든 사람들과 단절되어서 외롭고 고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병을 다 낫게 하실 뿐만 아니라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라고 이 여인을 부르셨고, 이 여인에게 찾아오셨고, 이 여인에게 너가 무슨 문제가 있느냐라고 말을 걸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단순히 내 문제를 해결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귀 기울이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오늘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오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일 나와 동행하셔서 내가 너와 함께 가리라, 내가 너에게 이야기를 귀 기울이겠다라고 다가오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내 감정이나 내 마음의 기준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의 근거에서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의 근거에서 내가 주님 앞에 손을 뻗으며 나아갑니다. 주님, 나에게 찾아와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갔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실 것입니다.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너가 내 옷을 만졌구나.
너가 어떤 슬픔이 있어서 내 옷을 만졌니? 내가 너에게 다가왔다. 너가 나에게 손 내밀며 왔구나. 내가 너를 부른다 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이 여인의 모습을 통하여 아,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시구나. 다른 어떤 것도 필요 없고 오직 예수님만으로 나는 충분하다라고 고백하며 손 내밀며 나아가셔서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다 회복해 하시고 만나주시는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시고 삶 속에서 예수님을 더 깊이 볼 수 있는 영안이 밝혀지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